은혜 받으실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입니다. 자, 찾으셨으면 일 장 십팔 절에서부터 이십오 절까지 다 같이 시작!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 모친 마리아가 요셉과 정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저를 결혼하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무하여 가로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 말라. 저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 아, 그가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이 모든 일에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가라사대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요셉이 잠을 깨어 일어나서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 아내 데려왔으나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치 아니하더니 낳음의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아멘. 한번 따라하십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한 번만 더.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하나님만이 사랑이십니다. 그러나 사랑은 하나님은 아니고요. 요즘 세상 사랑 그러면 육체적인 사랑을 너무나 말이 많습니다. 정치인들은요, 친구도 없고요, 적도 없고요, 원수, 친구도 없고 적도 없는 게 정치인들이라고 합니다. 오늘의 적이 내일의 원수요, 내일의, 오늘의 원수가 내일의 친구가 되는 것이 정치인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사랑이 없어요. 세상에는 전부 다 사랑이 없어서 요즘에는 얼마나 그 천륜까지도 하나님이 주신 맺어준 천륜의 사랑도 저버립니다. 부모가 자식을, 자식이 부모를 낳은 지 며칠 만에 자기 남, 남편하고 아내는 도박에 빠져서 애를 굶어 죽이질 않나. 마음에 안 들어서 때려 죽이질 않나. 현대판 거래장 그래가지고 외국 여행 가십시다 하고 엘에이에다 부모를 버리고 온 사람들이 수두룩합니다. 라스베가스에다 부모를 버리고 온 자들이 수두룩합니다. 부모는요, 그걸 말을 못해요. 부모는요, 자식이 자기 버렸다는 걸 말을 못해요. 인터뷰에도 여러 번 나와서 미국에서요. 그때도 말을 못해요. 아니요, 아니요.
컴퓨터로 조회하라 보니까 여행 와가지고 자식들만 간 거예요. 세상 사랑은 이래요. 한번 따라합니다. 세상에 있는 사랑은 변할지라도 하나님의 사랑은 변치 않는다.
세상에 있는 사랑은 하나님의 사랑
여러분, 사랑은 육체적인 사랑과 세상에 있는 사랑을 믿을 필요 없어요. 뭐 우리나라 유행가가 어떻게 이렇게 딱 맞게 했는지. 님에다가 점 하나 붙이면 남이요, 남에다가 점 하나 빼면 님이라. 그러죠. 노래, 노래도 있죠. 세상 가요도. 그렇게 사랑하던 사람도 왼수가 돼서 믿을 거 없어요. 그러나 영원 전부터 영원까지 인류를 사랑하시려고 계획하신 그 사랑만은 변치 않으시고 나와 함께 하시고 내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사랑하는 아들을 위해서 하늘을 지으시고 우주 만물과 눈으로 보이는 것과 눈에 보이지 않는 그 모든 것을 창조하셨다고 성경은 히브리서 일 장에도 여러 곳에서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의 때가 딱 됐어요. 예수님이 원시시대 때 오신 게 아니고, 예수님이 돌도끼 때 온 게 아니고, 예수님이 출애굽 때 오신 게 아니라 모든 문명의 꽃을 딱 피웠을 때, 아주 문명이 최고로 올라갔을 때, 지금 예수님 오면 믿을 사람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 이천 년 전 에이디와 비씨가 딱 나누어질 그 시기에 정확할 때 예수께서 오셔서 이게 때야 찬 경륜이라고 그러고 섭리라고 그럽니다. 경륜은요, 아무도 몰라요. 예수님 언제 언제 누가 알아요? 아무도 몰라요. 이거 알라는 자가 이단이요, 삼단이요, 배추단이요, 무단이고. 예수님 언제 오시는지 내가 직통계수로 알아봤어. 이게서 우리 기독교회를 아주 쑥대밭으로 만든 일들이, 사건들이 우리나라에 있었죠. 하나님만 아는 하나님의 뜻을 경륜이라 하고, 내가 알 수 있는 하나님의 뜻이 있어요. 내가 아는 하나님의 뜻을 섭리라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때가 되니까, 하나님의 경륜의 때가 되니까 사람이 구세주를 섭리로서 알 수 있는 그날이 왔는데 그게 이천 년 전이에요. 예수께서 오셔서 임마누엘이라, 우리에게 함께 하시는 그 은혜, 예수 그리스도 통일되게 하시려고, 예수 그리스도로서 구원이 통일되게 하시려고 하나님의 그 때가 찬 경륜과 예정으로 말미암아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보이시며 임마누엘 해주셨어요.
예수께서 태초 이전에 영원하신 그 하나님이 마귀를 멸하시고 세상 임금을 멸하시고 공중권세 잡은 자를 멸하시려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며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하나님의 경륜이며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마 아담과 이브가 타락하는 거 상관없이 아담이 타락하든 아담이 타락하지 아니하든 상관하지 아니하고 예수님 땅에 오셔서 마귀의 일을 멸하시고 세상 임금을 멸하시고 공중권세 잡은 자를 진멸하시고 그 손에서 우리를 건져내실 계획을 하셨다고 성경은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의 아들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정확하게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입니다. 하나님의 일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는 마귀의 일을 멸하는 거예요. 에덴 동산에 아무도 없으니까 아담과 이브만 있으니까 들어올 수 있는 방법이 뱀뿐이 없어요. 뱀으로 들어와서 하와를 꼬시고 하와를 꼬셔서. 그러니까 이게 이게 정확하게 지금도 그대로인 것 같아요. 벽갯잎 송사를 당할 자가 없어요. 아내가 벽갯잎에서 남편한테 그냥 계속 말하면 그거 거짓말인데도 그걸 듣게 되는 거예요. 아담이 그 하나님의 계명을 들었는데도 여자의 그 말을 들으니까 홀딱 넘어가 버렸어요. 여자는 하지 말아야 할 대화의 대상을 뱀에게 뒀기 때문에 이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대화의 대상은 하나님과 영원한 그 하나님의 그 진리, 진리 그분과의 대화의 대상이 되어야 되는데 뱀하고 대화의 대상이 되는 거예요. 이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마귀의 일을 멸하고 두 번째로는 뭔지 아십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하신 겁니다. 눈으로 보이는 것과 눈으로 보이지 않는 것을 다 아들을 위하여 창조했다고 했어요. 하나님의 나라 우라노에서도 아들을 위하여 창조됐다고 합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에 보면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마라. 곧 하나님을 믿으니 곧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말씀하셨어요. 우리를 그곳으로 데려가기를 원하십니다. 그것이 아들을, 아들의 나라요. 아들을 위하여 창조된 것이요. 아들을 위하여 상속자이신 그를 위하여 만들어진 나라고 우리가 가야 할 나라라고 성경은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의 세 번째로 뭐냐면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건지시는 겁니다.
선물이라 그랬어요. 자랑치 못한다 그랬어요. 내가 구원받은 거 자랑할 수 없고, 내가 성령 받은 거 자랑할 수 없고, 내가 진정으로 하나님의 자녀된 거 자랑할 수 없어요. 하나님 앞엔 겸손으로 허리 동이는 것 외에는 없어요. 하나님 바라보시기에는 예수의 보혈 없는 인생 동일합니다. 그러나 예수의 보혈이 있는 순간에 하나님께서 그 영혼을 귀히 여기시고 생명으로, 능력으로, 이적으로 더하시는 모습을 발견합니다. 예수로 말미암아 우리들에게 구원을 베푸시고 예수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아들의 나라로 우리를 옮기셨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계시고 예수 이름을 부르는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생명을 베푸십니다. 천사에게는 육체가 없기에 예수 이름을 부를 수 있는 능력이 없고 구세주가 없어요. 천사에게는. 천사의 타락은 곧바로 지옥 형벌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육체가 있는 대로 회개할 수 있고 예수를 부를 수 있습니다. 구원은 인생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무한한 은혜며 자비며 은총이며 긍휼입니다. 이 자비와 은총과 긍휼, 은혜를 받아 누리는 자가 천국 백성이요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에 있다라고 성경은 말씀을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주의 이름을 부르면 구원을 얻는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맞습니다. 주의 이름을 부르면 구원을 받습니다. 로마서 십 장 구 절서부터 십 절까지 이렇게 말씀합니다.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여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것을 네 마음으로 믿으면 구원을 얻으리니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입으로 시인하면 구원받는다고 얘기해서 많은 사람들이 입으로만 얘기합니다. 미국에서 많은 사람들이 이상한 일 생기면 Jesus Christ 이래요. 뭐, 뭐 사고가 나든지 아주 이상한 일 생기면 놀라면 Jesus Christ 그래요. Jesus 그래요. 그 사람 예수 안 믿거든요. 교회 안 나가거든요. 그 사람 구원받았나요? 예수 이름 부르는데. 지난번에 얘기하지 않았나요? 파나마의 어떤 선교사님 집에 가니까 까마귀 같아요. 적은 까마귀 같아요. 비둘기보다 조금 적은 까만색 까마귀예요. 구관조라고 그래요. 사람만, 한국 사람만 저러면 안나 밥 먹어, 안나 밥 먹어 그래요. 목사님 집이 여기 있고 자녀들 집이 이쪽에 있어요. 좀 떨어졌어요. 이렇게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밥하면 사모님이 안나야 밥 먹어 그랬나 봐요. 그랬더니 이 구관조가 사람만 저라고 막 안나 밥 먹어, 안나 밥 먹어 그래요.
구간조가 예수의 공로를, 공로인, 예, 그 공생애인 예수의 그 살찌고 피 흘린 공로인 예수 살찌고 피 흘린 공로를 믿으며 예수는 내 구세주, 내 하나님, 내 주로 고백했다고 구간조가 구원받느냐는 거죠. 많은 사람들이 입으로 시인하면 구원 얻는다고 얘기를 하면 맞습니다. 그러나 먼저 있어야 될 게 있어요. 오늘 로마서 십 장에 말하는 겁니다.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는 게 먼저예요. 의가 누구라 그랬죠? 예수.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쉽게 말하면 내 안에 예수가 먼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내 안에 하나님의 의이시고 하나님의 생명이신 예수가 먼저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북한에 있는 사람들은요, 지금 말 못합니다. 예수 믿는 거 알면요, 잔인하게 죽입니다. 탄광으로 보내서 아주 그냥 안전장치 없이 해서 내보내서 죽게 만들든가, 철공소에 보내서 인민재패한다고 쇳물을 퍼다가 부어버려요. 그냥. 한 가족이 예수 믿는다고 해서 얼마 전에 탱크로 밀어버렸어요. 탱크 그 바퀴로 밀어버렸어요. 부모 보는 앞에서 자식을 밀고, 그 다음에 남편 보는 앞에서 아내를 밀고. 무엇 때문에? 그들은 예수 믿는 거 말 못합니다. 먼저 마음에 의신 예수가 들어있어요. 이 사람은 구원받을 수 있어요. 말 안 할 뿐이에요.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른 그 의의 생명의 믿음이 안에 있기 때문에. 그러나 많은 미국 사람들의 유럽 사람들 무슨 험한 일 때문에 Jesus 그런다고요. Jesus Christ 이런다고요. 그들은 그 예수 그리스도라는 소리는 오마나 세상에 이 소리로 대신하는 거예요. 그들은 구원받을 수 없지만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른 하나님의 생명이 있고 고백만 했을 뿐이요. 육체의 죽음, 현실 때문에 고백만 안 했을 뿐이야. 근데 그 탱크로 밀어 죽인 그 사람들이요, 여러분들 아십니다. 어린아이부터 죽어가면서 예수를 부정하지 않고 죽어갑니다. 무엇 때문에 무슨 능력일까요? 그 속에 영원한 생명, 영원한 의신, 하나님, 예수가 들어있기에 부정하지 않는 거예요. 부정하지 않는 거예요. 그거 탱크로 밀은 사람이 와서 고백한 거예요. 탱크로 밀어버린 그 사람이 단독으로 탈출해서 선교사로부터 한국 들어와가지고 그 사람이 고백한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먼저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러야 돼요. 한번 따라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생명이 내 안에 잉태되어야 된다. 이게 먼저예요. 이게 먼저. 이게 먼저예요. 입으로 막 이건 아니요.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그 다음에 고백하는 거예요. 어떤 환경이라서 고백할 시간에 고백해야 됩니다. 우리 아들들한테 얘기한 적이 있어요. 목숨을 위하여 구걸하지 마라. 네 영적인 신앙에 대해서 위경에 처했을 적에 어떤 환경이 있을지라도 예수 그리스도 증거한 거에 대하여 목숨을 구걸하지 마라. 예수 믿는 것 때문에 목숨을 구걸할 일이 생기게 된다면 예수 이름 때문에 당당하게 떠나라. 전 이렇게 말을 해요. 도망가라 이러지 않고, 예수 부정하라 가라 하지 않고, 왜냐하면 그것이 인생에 베푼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과 자비와 긍휼과 사랑을 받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이기에 그래 신앙 고백하라는 거예요. 믿음 고백하라는 거예요. 은혜를 고백하라는 거예요. 받은 자비를 고백하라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주는 것만 생각하지 받은 것은 생각을 안 해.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 그걸 생각하라는 거예요. 내적 변화가 먼저 일어나지요. 예수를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면 내적, 내 속에서 변화가 일어납니다. 마치 핵융합 반응이 일어나는 것처럼 내 안에서 예수가 하나님의 영원한 생명이 내 안에 탁 잉태되는 순간에 막, 막 그 내 안에 변화가 일어나요. 엄청 막 내적 갈등도 일어나고 싸우기도 하고 죄와 싸우기도 하고 자기 자신과 싸우기도 하고 막 난리가 납니다. 내 삶에서. 막 핵융합이 일어나가지고 엄청난 그 열과 에너지를 발생하기 위해서 융합이 일어나는 것처럼 육의 사람, 저주의 사람, 사망의 사람인 내가 하나님의 말씀인 하나님의 의인 영원한 생명이 내 안에 딱 잉태되는 순간에 내 안에서 융합이 일어납니다. 변화가 일어납니다. 내 안이 뒤집어지기 시작을 합니다. 싸우기 시작합니다. 전쟁을 합니다. 그 다음에 표출이 됩니다. 가만히 있어도 내 얼굴에 그리스도의 영광이, 너는 그리스도의 편지라, 너는 그리스도의 향기라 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것이 드러나게 돼 있어요.
우리의 구원은 먼저 마음으로 믿어 하나님의 의신 생명에 이르는 겁니다. 그 다음에 입으로 시인하는 겁니다. 예수 천당, 예수 천당, 예수 믿어, 예수 믿고 구원받고 예수 불신지옥 뭐 이거 하라는 게 아니라 요즘에서 자동, 저, 저 지하철에서 막 소리치다가 그때 쫓겨나는 사람 봤어요? 예수 막 예수 믿고 막 그러다 쫓겨나는 사람 봤어요. 그 사람 잘못한 게 예수만 믿으라는 게 아니라 카톨릭이 뭐 어쩌고 저쩌고 뭐가 어쩌고 저쩌고 남 비판했거든요. 그러니까 카톨릭 저, 그 사람이 전화했나 봐. 그래가지고 쫓겨나. 그거 하라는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는 임마누엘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죄에서 사는 이름 예수 이름, 우리와 함께하는 이름 예수 이름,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하려고 그럴 때 예수 이름 없으면 도저히 하나님께 가까이 갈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죄라는 장벽 때문에 이걸 허물 길이 없어요. 임마누엘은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하나님의 경륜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하나님의 생명이고 의입니다. 이거 부정하는 자가 적그리스도예요. 신천지 교주가 팔십오 세인데 병원에 가서 계속 수술하고 어쩌고 저쩌고 하다가 잠수 탔대요. 낫지도 않았는데 잠수함 탔대요. 도망갔대요. 퇴원해버렸대요. 왜 그러니까 자기는 영생불사라고 그랬거든. 보혜사라고. 자기는 영생불사 보혜사라고 그랬거든. 자기 안 죽는다 그랬거든. 근데 병 들어가지고 지금 수술하고 뭐 수술하고 뭐 난리거든. 그게 부담이 되니까 숨어버렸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것을 예수님의 그 임마누엘을 부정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거든요. 한번 따라합니다. 임마누엘은 하나님의 뜻이다. 하나님의 뜻이 내 안에. 하나님의 그 영원한 생명이 내 안에. 그 임마누엘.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심으로 세상에는 구원이 어떤 것이며 심판이 무엇인지 증거하는 계기가 되어버렸어요. 모든 것의 기준이 되어버렸어요. 무엇이 구원이고 무엇이 심판이다. 완전하게 확연하게 딱 구별이 되어버렸어요. 밤과 어둠이 구별되는 것처럼. 그 어디죠? 그, 어, 일 년에 한 번인가 딱 있어요. 그 배로란 지역, 그 알래스카 위에 큰 딱 지역 가보면 밤하고 낮이 동시에 존재, 존재하는 그런 날이 딱 있어요. 한쪽은 껌껌하고 한쪽은 환하고. 그 날이 있어요. 딱 하루 정도 있다 그래요. 한번 가보지는 않았는데.
여러분들, 우리가 구원과 심판이 무엇인지 딱 알려면 예수만 딱 알면 돼요. 어떤 것이 심판이고 어떤 것이 구원입니다. 아주 예수를 기준으로 딱 해서 아주 모든 것을 중심에다 두시고 해결을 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오셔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임마누엘의 하나님이 모시는 자에게, 하나님의 의를 모시는 자에게 구원이라고 하나님의 영원한 선물을 주시고 심판이 무엇인지 가르쳐 주셨는데 사람을 심판해서 저주해서 지옥 보내는 게 아니라 마귀를 심판하고 마귀의 일들을 심판하고 마귀가 가지고 있는 모든 책장 권세를 깨버리고 세상인과 공중권세 잡은 자의 모든 권세를 깨버리고 이것이 하나님의 심판이다라고 성경은 요한복음 십육 장에 심판의 대열함은 이 세상 심판, 이 세상 임금이 심판받았다고 그래요. 여러분, 지옥은 사람을 위해서 만들어진 거 아닙니다. 애초에 지옥은 사람을 위해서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마귀와 그의 사자들을 위해서 만들어졌다라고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일 절 이하의 말씀을 합니다. 근데 우리가 거의 가는, 사람들이 거의 가는 이유가 뭘까요? 예수 믿는 사람들은요, 도저히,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과 함께 내가 영원히 산다? 참, 이상하지 않아요? 이 육체를 가진 내가 방구나 쿵쿵 껴대고 그 드림이나 그 극해대는 내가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 이건, 이거는 불가능한 일이잖아요. 근데 은혜와 은총과 긍휼과 자비를 받은 내는 가능하지만 마귀와 함께 가는 방법이 있어요. 안 믿으면 가요. 여러분이 안 믿고 불순종, 불신앙, 불의하고 원망, 불평, 불만하고 계속 그러면 예수, 자기가 예수라고 그러고 자기가 뭐, 뭐 메시아라고 그러고 자기가 감람나무라고 그러고 그러면 자기 지옥 가요. 박태선이 그렇지 않았나요? 박태선이 능력과 이적과 표적 있던 사람입니다. 예수 이름으로 능력, 이적, 표적 해가던 사람입니다. 자기가 감람나무라고 해서 완전히 지옥 가는 놈이죠. 지옥은 마귀와 그의 사자들을 위하여 하나님이 예비하시고 준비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의롭습니다. 하나님의 생명으로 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영원전부터 하나님의 아들에게 생명을 전해줄 수 있는 권리와 생명을 전해줄 수 있는 생명, 하나님의 생명을 보여줄 수 있는 길을 예수 그리스도로 삼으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생명이 있는 자와 하나님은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원하세요. 하나님의 생명이 있느냐 없느냐가 심판의 기준이니까, 하나님의 의의 기준이니까 하나님은 그렇게 결정을 하셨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아들과 아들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고 오늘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의 그 생명이 있는 자들과 없는 자들을 구별하시길 원하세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도 누구와 함께 하세요? 누구와 함께 하느냐를 보면 여러분은 알 수 있어요. 우리 글로벌 리더들 여자 사, 그러니까 신랑을, 아니 신랑감을, 아내를 볼 적에 누구를 보냐면 부모들도 마찬가지지만 그 친구들을 좀 보면 얼추 나와요. 얼추. 술 먹고 담배 피고 마약하고 그런 친구들? 걔도 분명히 술 먹고 담배 피고 마약해. 우리 갈멜이 감리교회에 있을 때 얘기입니다. 청년부 회장이었던 사람이 믿음도 좋았어요. 충만했어요. 근데 그 친하던 친구들 몇 명이 술 담배하고 뭐 막 이렇게 좀 그때 당시 이제 본드도 막 마시고 그랬던 친구들이 있었어요. 그들 구원해야 된다. 그들과 어울리다가 어떻게 됐을까? 그들 구원했을까? 그들과 또 따라갔을까? 교회도 등지고 따라가, 나중에 보니까 술 떡 된 건 아니라 막 본드에 취해가지고 이러고 있습니다. 난 요한이나 우리 지혜나 은혜나 민, 귤이나 뭐 몇몇 우리 글로벌 리더들 친구들을 봐야 돼요. 친구들 딱 보면 어, 친구가 이거에 미쳤으면 걔도 이거에 미쳤고, 친구가 이거에 미쳤으면 걔도 이거에 미치고, 친구가 이거에 미쳤으면 이거에 미치고 글로 가는 거예요. 친구가 공부하고 막 열심히 하고 그 글로 따라가요. 어쩔 수 없어요. 초록은 동색이라고 그랬어요. 글로 따라가게 돼 있어요. 맹모 삼천지교라는 소리가 있어요. 왜 그런지 아세요? 맹자 엄마가, 맹모가 아들을 데리고 시장가로 이사 갔더니 애들이, 아들이 하는 맹자, 맹모가 이러는 거야. 이거 얼마고요? 이거 얼마고요? 싸구려! 이건 얼마예요? 이건 얼마고? 이거 얼마예요? 이거 사세요? 이거 사세요? 그러더라고요. 또 이사 갔대. 그랬더니 공동묘지로 갔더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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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만 하더라는 거야. 그러면 학교, 학교 옆으로 갔더니 하늘천, 따지, 가마솥에 누룽지 하더라는 거지. 잘 들으셔야 돼요. 맨날 유흥가만 들락거리는 친구 만나면 맨날 유흥가만 들락거려요. 맨날 소개팅 해줄까? 이번엔 남자 괜찮대? 여자 괜찮대? 이런 애들 만나면 맨날 그 짓만 하다가 완전히 패가망신당할 수 있고.
증권 찌라시 그거 증권하는 사람들 잘못 만나가지고 맨날 어떤 사람은 이십삼억이요. 이야, 한 사람 빚이 이십삼억씩이나 될 수 있을까? 어떤 사람은 오십억 빚이 있대. 한 사람 연예인 중에. 아이고 주여. 뭐 해다가 증권 잘못해가지고. 난 여러분들에게 질문합니다. 여러분 지금 누구와 함께하고 있는지요? 신앙의 친구인가요? 영적 친구인가요? 육적 친구인가요? 한번 따라하십니다. 예수 앞에서 예수로 인하여 예수와 함께.
예수 앞에서 예수로 인하여 예수와 함께.
그런 친구 사귀세요. 그런 사람을 자기 옆에 둬주세요. 아니면 아는 사람으로 취급해버리세요. 자기 영혼에, 자기 영혼의 때가 왔을 때 진정으로 가슴을 내놓고 영적인 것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을 옆에 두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생명을 얻게 하시며 임마누엘 되게 하셨습니다. 예수로만 하나님의 생명을 얻게 하셨어요. 예수로만 하나님과 임마누엘 하게 하셨어요. 예수로만 하나님으로부터 영원한 생명을 누려서 하나님과 함께 영원히 살 수 있는 길을 열어놓으셨어요. 하나님의 생명이 있는 그 믿음만이 구원이고 영생입니다. 하나님의 절대적인 생명은 예수 그리스도예요. 예수 그리스도만 이름만이 임마누엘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로 하나님의 생명을 충만히 받고 예수로 임마누엘의 생명을 누려서 예수와 함께, 예수를 인하여 예수와 함께 영적 생활하다 주 앞에 이르는 우리 성도들 좀 있습니다. 이 시간에 기도할 때 하나님, 나 예수 앞에서 예수를 인하여 예수와 함께 신앙생활을 원하오니 주여 내 영혼에 함께 하시고 충만하게 부어달라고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